안 보신 거죠?
네, 오늘 보기로.
되게 편해 보이는 소파 couch다. 미니 오락.
오늘은 뭘 해볼까 생각만 하다 하루 다 된 것 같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올 7개월에서 8개월 차로 넘어가는 그런 시점이고요. 이제 어학원에 다니게 되었는데요. 제가 어학원 고민을 처음 왔을 때부터 고민을 했었다가 접었었다가 다시 한 6개월 차쯤에 다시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 이유가 처음에는 영어가 너무 안 되니까 오히려 이 상태로 학원을 다니면 늘까? 이런 고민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스스로 공부해서 일하고 여기서 사는 것까지 지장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제 얄팍한 영어지만 그러다 보니까 살만하니까 이제 또 영어를 놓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일하는 곳에 이제 호주 친구들도 같이 근무를 하고 영어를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이제 많이 근무를 하는데, 제가 이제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하는 포지션이나 일에 대해서가 아니라 실제로 원어민들과의 대화 소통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언어의 장벽을 많이 느꼈고, 이제 이거 내가 공부를 좀 제대로 해야겠다라는 고민이 많이 들던 그런 시기였어요.
일하는 거 외에는 말을 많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드는 고민은 제가 영어 공부를 스스로 하는 것도 좀 한계가 있고 해서 이제 어학원을 좀 다닐까 이제 뭐 이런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어학원을 많이 알아봤었고 유학원이랑 상담들도 많이 받아봤고, 그래서 저는 현재 지금 여기에 다니는 일터들도 있고, 직장 일터? 아무튼 직장이 있고 일을 다니면서 학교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저녁반을 생각을 했고요. 들리는 얘기로는 저녁반은 이제 수업의 분위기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아침반이랑 저녁반은 수업이 다른다고 하지만 어쨌든 같은 목적을 가지고 학교를 다니는 사람들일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좀 다를 수 있다는 거는 저도 좀 이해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비용 차이가 조금 있어요. 아침반보다 저녁반이 조금 더 싸요. 보통 이렇게 아침반 8시부터 12시, 그리고 12시부터 뭐 4시, 그리고 이제 한 4시, 4, 5시부터 9시까지 이렇게 세 분류로 수업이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한 4, 5시부터 9시까지 하는 학교 생활을 하게 될 거고요. 이렇게 많이 여러 군데를 상담을 다녀봤을 때 보통 다들 그냥 저녁반 이제 분위기가 워낙 안 좋다고 해서 아침반을 추천한다 이런 얘기들을 워낙 많이 들었었고, 더 다른 제가 하고 싶은 거 외에 다른 걸 더 추천을 하신다던가 이런 걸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이번 엑스퍼트 측이랑 같이 이제 상담을 받게 되면서 엑스퍼트에서는 제 상황을 엄청 많이 고려를 해주셨고, 그거에 맞는 학교 선택도 많이 열심히 도와주셨고, 저랑 상담해주신 분이 워낙에 경험이 많고 그분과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런저런 사는 얘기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제 상황을 너무 많이 공감해 주시고 이제 진짜 제 입장에서도 많이 생각을 해주셔서 여기와 엑스퍼트랑 같이 함께 협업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실제로 진짜 학업의 목표가 욕심이 있는 상태이고 이번이 저의 해외에서 공부하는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진심을 담아서 이제 학교에 다녀보고 싶고 공부를 해서 진짜로 느는지 저도 저 스스로 평가를 좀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어학원을 가봐야겠다고 조금 더 결정적으로 생각한 게 영어라는 게 이렇게 공부만 하는 거랑 직접 상황에서 계속 써보고 말을 해보는 거랑 너무 다르다는 거를 제가 이제 많이 깨닫고 영어는 써야 이제 입으로 이렇게 계속 써야 느는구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느껴서 그래서 아, 이 틈에 빨리 학원 다녀서 영어를 좀 쭉쭉 늘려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니게 된 거고 제가 이번에 다니게 될 학교는 IH 브리즈번 ALS라는 학교이고요. 이 학교를 선택한 이유가 제 상황이 일을 하면서 학교를 같이 병행할 거기 때문에 수업의 퀄리티가 저는 일단 낮이나 저녁이나 상관없이 가장 좋은 쪽으로 좀 추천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브리즈번에서 가장 수업 퀄리티가 좋다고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위치적으로도 저에게 너무 최적화되어 있어요. 또 시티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저랑 이제 제가 일도 하고 학교도 다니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엑스퍼트 측이랑 학교랑 협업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영상을 또 제작하는 것도 있는데 이건 제가 먼저 원해서 시작을 하려고 알아보다가 좋은 기회로 이렇게 협업을 하게 된 거지만 저는 이제 10주를 총 다닐 거고요. 그 중에 5주는 이제 학교와 저희 엑스퍼트 측에서 이제 지원을 받고 다니게 될 거고 그 10주 동안 얼마나 제가 정말 변할 수 있을지 실제로 영어가 늘지 뭐 이런 것도 좀 생생하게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저도 뭔가 기대 반? 걱정 반? 이렇게 되기는 해요. 과연 늘까? 내가? 영어가? 바로 오늘이 그 첫날인데요. 오늘 바로 레벨 테스트를 보고 반 배정을 받고 바로 수업을 받는 거예요. 근데 제가 테스트 같은 거를 태어나서 봐본 적이 없어요. 영어 관련된 거. 기초가 탄탄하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speaking이랑 뭐 writing은 알아들을 거나 이렇게 할 수만 있다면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문법 아마 grammar에서 제가 많이 잘 못 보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바로 학원으로 가볼게요.
아, 떨려. 여권을 챙겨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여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1층에 카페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시간이 다 되진 않았는데 저 그냥 빨리 얘기해보고 테스트를 받아볼까 해요. 기다리는 게 뭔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Hello, I'm here. My English level test.
Okay, are you new student?
Yeah.
Come through.
Thank you. Can I passport?
한국 분이시군요.
아, 네. <laughs> 네.
요거는 그 학생 번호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학교에서 생활하는데 필요한 내 수업이 뭔지 그런 거 다 나와요.
아, 네.
아직 테스트는 안 보신 거죠?
네, 오늘 보기로 했어요.
그렇죠? 오늘 보기로 하신 거죠?
네.
그리고 저희가 학생을 만들기 위해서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이런 스케줄을 받을 수 있는 학생 번호랑 이건 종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안내해 주시는 분이 한국 분이 계셔가지고 엄청 수월하게 수속을 했어요. 테스트 보기 전에 잠시 대기하라고 안내해 준 곳이 있는데 되게 편해 보이는 소파 couch랑 이런 귀여운 미니 오락기도 있네요. 여기서 테스트 하는 건가요?
네네네.
네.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어. 제가 생각한 테스트가 아니라 아무튼 좀 어려운 문구를 채워넣는 건데 되게 어려웠어요. 지금 저는 테스트를 마쳤고요. 시험을 다 보는 중간에 이렇게 선생님 부르셔가지고 저랑 같이 시험 보고 있던 한 남자 학생이랑 같이 speaking 테스트를 봤는데 옆에서 같이 speaking 테스트 하는 분이 영어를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최대한 빈칸을 남기지 않으려고 일단 하긴 했는데 아무튼 너무 어려웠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기다리고 있어요. 테스트가 제가 생각했던 테스트랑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좀 어렵게 느껴졌다 그래야 되나? 빈칸을 다 채우는 형태의 이제 테스트를 받고, 그리고 마지막에 writing 해서 쓰는 거 있었고, 중간에 이제 speaking 테스트를 봤는데 writing이랑 speaking은 그래도 알아듣는 대로 쓰고 대답을 어떻게 해서든 하려고 했거든요. 장황하게는 못했어요. 그래도 이제 묻는 거에 한마디라도 더 대답하려고 했고, 쓰는 것도 최대한 쓸 수 있는 이제 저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내용을 쓰긴 썼는데 테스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제가 테스트를 봤던 공간이고요. 갑자기 테스트를 보다가 선생님이 여기로 부르셔가지고 여기서 speaking을 받고, 여기도 이런 수업하는 공간이 있나 봐요. 여기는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점심도 먹을 수 있대. 심지어 냉장고도 있어.
On the ground floor as well, there is a table football, PlayStation. So, if you're early for school and you want to relax, you can use those. Okay. If you want anything extra, extra practice listening, you can ask your teacher and they will share it with you. Okay.
예. 방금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을 선생님께서 해주셨고, 학생증과 이렇게 범죄자 아닙니다. 학생증과 이렇게 각자 반에 맞는 이걸 나눠주셨어요. 여기 안에 이제 저의 레벨 테스트 결과와 교재가 들어있었는데 여기서 받게 됐습니다. 총 3명 정도 이렇게 같이 오리엔테이션을 들었는데요. 3명 다 반이 다르더라고요. 아까 저랑 같이 레벨 테스트를 봤던 그 친구는 좀 더 높은 반에 간 것 같고, 또 다른 친구는 조금 더 이제 하위 레벨에 간 것 같고, 저는 이제 중간반, 중급반으로 오게 된 것 같아요. 교재는 이렇게 생겼고요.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오늘은 이제 첫날이고 제가 수업을 받으러 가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수업이 좀 어떻게 진행되는지랑 이런 거를 한번 담아볼게요. 제가 오늘 첫 수업을 마쳤는데요. 제가 걱정했던 그런 수업 분위기랑 이제 학교에 막 학생 국가 비율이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도 했었는데 반에 한 16명 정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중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저 포함해서 한국 사람이 2명에서 3명인 것 같고 나머지가 다 남미 친구들인 거예요. 그리고 수업 분위기가 되게 열정적이고 참여도도 되게 좋고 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학교 생활이 조금 더 기대가 됩니다. 그럼 안녕.